성실하게 세금을 납부하면서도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나눔을 실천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아름다운 납세자라고 부르는데요. 국세청이 선정한 2016년 아름다운 납세자 지금 만나봅니다. 아름다운 납세자 일곱 번째 주인공을 만나기 위해 찾아간 곳은 광주시 북구에 위치한 내과. 홍경표 원장의 아침은 언제나 활기로 넘쳐납니다.
내가 수년 동안 여기를 다니고 있지만은 원장 선생님의 친절이 항상 잘해줘서 여기를 들리고 있습니다.
먼저는 정확한 진단명을 찾아내고, 그리고 가장 효과적인 치료법을 제공하고, 그리고 환자와 의사가 서로 신뢰하면서 치료에 같이 동참할 수 있게끔,
혹시나 환자들이 더 불편한 곳은 없는지 환자의 상태를 살피고 또 살피는 홍경표 원장. 특히 연일 계속되는 폭염으로 시민 건강에 빨간불이 켜진 만큼 홍경표 원장은 여름철 건강관리에도 각별히 신경 쓸 것을 당부합니다.
그리고 되도록이면 야외 활동을 자제하시고요. 운동량도 줄이시고, 그리고 충분히 휴식을 취하면서 수분과 염분을 보충해 주시면 꼭 좋겠습니다.
이렇게 병원 진료로 바쁜 일과 속에서도 나눔과 봉사에 앞장서며 지난 3월 아름다운 납세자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더 큰 일을 한 분들에 대해서는 좀 부끄럽고요. 또 앞으로 더 큰 사회적인 봉사를 하라는 그런 무거운 사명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2012년 어린이 의약품 지원본부 이사장을 거쳐 현재 상임 고문으로 활동하고 있는 홍경표 원장은 10년 넘게 해외 의료 봉사를 비롯 의약품 지원 활동에 앞장서고 있는데요. 보다 전문적이고 안정적인 사업 추진을 위해 2001년 사단법인 어린이 의약품 지원본부를 창립하고 북한을 비롯한 해외 보건의료의 손길이 필요한 곳에 어린이 의약품 지원을 비롯한 다양한 인도적 지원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그런 빈곤을 극복하고 또 민주화를 이루었지만은 또 다른 사회적인 문제에 봉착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저희들이 그 소득을 정의롭게 재분배하는 그것이야말로 현재의 가장 중요한 화두라고 생각을 합니다.
2003년부터 어린이 의약품 지원본부의 대북협력 사업에 참여한 홍경표 원장은 평양 대동강 구역병원과 철도성 병원 현대화 사업, 평양 만경대 어린이 종합병원 신축 등의 사업을 진두지휘했는데요.
거의 한 20년 전에 북한에서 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고, 그리고 또 어린이들이 특히나 영양실조, 그리고 어린이들의 사망률이 북한이 남한의 10배가 넘어요. 그런 소식을 접하고 북한의 어린이들을 위한 의료 봉사를 해야겠다는 마음을 가지게 됐습니다.
환자를 치료하는 것이 그 어떤 것보다 우선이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홍경표 원장. 그 마음이 고스란히 그가 걸어온 길에 녹아 있습니다.
나눔에 앞장서시는 그런 원장님을 모시고 있는 직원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 존경스럽고요. 제 아들도 저희 원장님처럼 나눔에 앞장서는 그런 멋진 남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북한 어린이들을 위한 지원 사업 외에도 홍경표 원장은 틈틈이 중국 연길시의 조선족 어린이들을 위한 의료 봉사도 하고 있는데요.
조선족 병원은 상당히 열악한 시설에서 수준 낮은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만주 벌판에 조선족 아이들이 한겨울엔 영하 40도까지 떨어지는데 난방도 하지 못하고 학교가 가지도 가지 못하고 고아처럼 버려져 있는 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또한 낙후된 보건의료의 질을 높이고 조선족 보건의료인들의 자립기반 구축을 위해 한국으로 초청해 보건의료 연수교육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부모가 없거나 가정에서 보살필 형편이 안 되는 어린이들을 위한 기숙사도 건립해 아이들을 후원하고 있는데요.
세금만 내서 국민의 의무를 다하는 건 아니고요. 주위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같이 나눔으로써 사회가 같이 공동 번영하는 것, 그것이 바로 자기 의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열악한 환경에 놓인 이들을 위해 작은 손길이나마 도움이 되고 싶어 시작한 활동. 그렇게 그의 아름다운 마음도 10년 넘게 이어져 왔습니다. 이념과 정치를 떠나 인도주의 정신을 직접 실천하는 의사. 홍경표 원장은 자신의 자리에서 오늘도 묵묵히 나눔의 길을 걸어갑니다.